눈물 흘리도 대 위에 나 흘려 11병쯤의 Henny. 내 계절을 사고 싶다면 싸기는 몇십 대쯤의 벨리. 넘어봐 내가 넘어서 필요해 몇천 병쯤의 위스키 몇 조각을 왜 too fast too late too young to die like Vivian. 구를 일은 나 더 이상 없어 있어 내려볼 일이 과거를 거슬 미래가 돼 내 삶 like building 바로 복잡한 사랑은 오늘의 저격의 빌딩 이런 나무뿐이 밀림 이런 데 안에서 모르겠어 그저 슬픈 싸대지 그녀에 의해 이게 삶인가 봐 사칭 내 소유 대전 택 주식해진 팔로 이 대신을 해는 내 내가 있어 택 하나만 손에 넣는 게 말리 엄마를 위해 난 참으리 예수를 부고 주고 싶고 내 빨리 그거 말고 너무도 돌아갈래. 여기가 내 미신이 돈 없던 소리를 그 위에 내 들어와서 기운이 디글리 하나씩 해내고 만나게 되는 챕터 아이 끝을 향해 기어를 올리지 내 히어를 위해 hey, hey. 눈물 흘리도 대 위에 나 흘려 11병쯤의 Henny. 내 계절을 사고 싶다면 싸기는 몇십 대쯤의 벨리. 넘어봐 내가 넘어서 필요해 몇천 병쯤의 위스키 몇 조각을 왜 too fast too late too young to die like Vivian. 내 예술을 위해 통지를 빌렸어 Imperial Palace. 우리 쓴 돈으로 벌써 난 내보다 좀 시켰어 college. 삶이라 irony해 내 진도를 덤비 열등감들이 나에게 lifestyle을 줬어 나에게 lifestyle을 huh. 열심히 더 그래 더 더 멀리 더 많이 멈춘다는 건 또다시 더 I got 한다는 me 나 같은 이들에겐 그게 운명을 거슬렀지 벌써 내가 거슬렀기에 저놈들이 서스퍼지 그게 어디 놓지 못해 씨발놈은 나한테 해준 게 뭔데. 여기가 내 미신이 돈 없던 소리를 그 위에 내 들어와서 기운이 디글리 하나씩 해내고 만나게 되는 챕터는 미움이니 아이 끝을 향해 기어를 올리지 내 히어를 위해 hey, hey. 눈물 흘리도 대 위에 나 흘려 11병쯤의 Henny. 내 계절을 사고 싶다면 싸기는 몇십 대쯤의 벨리. 넘어봐 내가 넘어서 필요해 몇천 병쯤의 위스키 몇 조각을 왜 too fast too late too young to die like Vivian.
Yo, everybody listen up. 내 앨범 5월에 나옵니다. 5월에 나오고, 또 5월에 나오고, EP인데 11곡짜리 EP고, 형 더 말해도 되는 거죠? 안 돼요? 더 말하면 안 돼요? 오케이. 제목은 낭만이고요. 5월 중순에 나오고. Yeah! Yeah. Baby, one soldier, baby. 여러분, 저 지금 압구정으로 가는 중인데, 압구정으로 오세요. 아! I love you, everybody. 그리고 여러분, 제 앨범 존나 좋아요. 아, 존나래. 엄청 좋고, 2022년 올해 R&B 앨범은 바로, 야! 아, 내 노래 몇 개 들려줘야겠다. 코스믹 보이 형이랑 프랭크 오션 2 같은 노래도 만들었고, 이번에 좋은 노래들 많으니까요. 저는 드디어 졸업을 했고요. 졸업했고, 저 이제 20살이고, 그리고 한 가지 말하자면은 랩에 라임이 있어야지. 라임이 없으면 그게 랩이냐고! 랩에 라임 있어야 되고요. 랩에 라임이 없으면 그건 랩 아니고 그거는 R&B도 아니고 그거는 그냥 불경이고 라임이 없으면은 일단 안 되고요. 라임이 있어야지. 레몬 말고 라임. 레몬 말고 라임이 있어야 되고요. 무슨 말인지 알죠, 형? 형, 랩에 라임 있어야 돼, 없어야 돼요? 라임이 있어야 되지. 그리고 그 요즘 됐다.
네.
랩에 라임이 없으면은 그거는 뭐냐면 랩이 아니라 그냥 그거는 레몬이에요. 랩이 아니라 레몬. 무슨 말인지 알고. 그 다음에 제발 힙합이고 팝이고 하지마. 제발. Singing 랩? 내가 하는 건 singing 랩이 아니라 R&B야. 리듬 and 블루스. 뭔 말인지 알죠? 뭔 말인지 알고. 그리고 나는 그 한국 힙합 안 망했어. 안 망했고 살리면 돼. 한국 힙합 살리고 어떻게 살릴지 모르겠어. 하지만 어쨌든 살리고 멋있는 사람 많고 그리고 그 엄청 많은 아티스트들이 좋은 음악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더 너무 폄하하지 마시고 들어보고 구리면 구리다고 해도 되고 좋으면 좋다고 좀 해주고. 그리고 하나 말할 거 있어. 하나 말할 거 있는데 힙합 씬에 불만 없는데 하나 불만 있는 거 있어요. 뒤에 중요한 얘기하고 있어요, 형.
아,
아, 아니다, 안 할래. 이거는 내가 여기서 말하면은 너무 loser 같을 것 같고 내가 그 사람, 내가 음악 대충 하는 사람들보다 좋은 음악으로 더 잘 돼가지고 그때 음악으로 말할게요.
근데 어쨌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파격 발언하자면은.